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일 박 이 일 숯가마 생민가 숯가마입니다. 일 박 이 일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지금 오리 훈제, 오늘은 오리 생오리가 떨어져서 오리 훈제와 그리고 삼겹살을 지금 현재 이렇게 굽고 십 인분을 굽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워서 오늘 배달 갑니다. 배달. 어디로 배달을 가냐면요. 저 석적 갑니다. 석적. 맛있게 굽고 있죠. 보이죠? 이렇게. 자, 제가 구워가지고 이걸 들고 그대로 들고 차에 싣고 날아갑니다. 이렇게 아주 맛있겠죠? 아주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하게 보세요. 이게 참숯불에 올립니다. 참나무 숯의 달인이신 우리 사랑하는 남편이 만들어낸 숯으로 이렇게 맛있게 구워서 바쁘신 분들은 배달도 가끔씩이거든요. 얼굴도 보고 소주도 한잔 하시고 이게 정이겠지요. 오늘 이렇게 맛있는 고기를 가지고 배달을 갑니다. 아주 좋아요. 연기는 이제 후황을 이렇게 빨아당기면 후황이 싹 걷어가지고 이렇게요. 촬영하면서 제가 이렇게 흔듭니다. 이렇게 삼겹살, 맛있는 삼겹살 오리 훈제. 반찬도 물론 통에 담아 가져가겠지. 맛있는 장아찌도 담아갑니다. 이쁜 사람이 고기도 구우면 더 맛있겠지요. 제가 마음이 이쁘거든요. 그래서 고기도 맛있겠지요. 그리고 저는 참고로 노래를 하는 트로트를 하는 가수입니다. 태양의 독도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유튜브에 가수 김영란, 태양의 독도, 그리고 제이 집 인생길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유튜브에 한 이천 곡 정도 올라가 있으니까요. 마음껏 들으시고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시간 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올라오셔서 삼겹살도 맛보시고요. 이 노래방도 있습니다. 일석이조겠지요. 이렇게 이렇게 구우는 거는 또 이렇게 또 올립니다. 맛있겠지? 다 구운 거고요. 오리 훈제고. 네, 오, 생오리는 주문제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장사가 아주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오리는, 생오리는 요즘 안 갖다 놓거든요.
맛있겠지요? 자, 우리 집도 주 메뉴가 있습니다. 삼겹살에, 예, 오리훈제, 생오리, 돼지두루치기, 버섯 한 접시, 버섯 콩비찌개, 북한식 비지찌개, 저렇게 청국장, 손된장 정식, 버섯라면, 컵라면, 주류가 있고요. 이렇게 맛있게 드시라고 간판도 있습니다. 이렇게 노래방 기계도 있고요. 노래방 기계도 있습니다. 있고요. 이렇게 애창곡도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저희 집 오시면요, 술, 음료, 물, 물티슈 다 셀프입니다. 다 드시고 찜질하시고 가실 때 계산하시면 되고요. 식당에는 물론 금연입니다. 예. 오늘 하루 종일 숯작업하고 정말 피곤했어요. 근데 또 이렇게 삼겹살을 구우니까 불 앞에 있으니까 또 기름이, 기운이 펄펄 나네. 저는 노래, 구, 노래 부를 때와 또 고기 구울 때 제일 기분이 좋아요.